안녕하세요, 머켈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닭가슴살 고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1번 닭가슴살 종류. 닭가슴살의 종류는 크게 스테이크, 스팀, 볼, 슬라이스, 훈제, 저염, 소시지, 생닭 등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 무턱대고 가장 다이어트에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생닭가슴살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이 생닭은 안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 이 조리 시간도 길고 매일 준비하기가 귀찮거든요. 물론 생닭이나 훈제 제로 제품이나 나트륨이나 당류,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함량이 극히 낮습니다만 우리가 일상에 하는 외식을 포함한 하루 영양소 섭취에 비교하면 다른 제품과 크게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이어트 막바지거나 대회를 준비하는 분들 같은 경우 무염의 생닭으로들 많이 준비하죠. 다이어트 목적이 다르기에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생닭은 결코 정답은 아닙니다. 2번 어떤 닭가슴살을 주문해야 할까? 광고 아님. 영양성분도 중요하지만 최소한의 기준치인 한 팩당 100g이라고 했을 때 90에서 30g 이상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 본인의 기호에 맞는 닭가슴살을 추천합니다. 닭가슴살 가격은 10팩에서 30팩, 50팩, 100팩 주문 시 조금씩 디스카운트가 되고 보통 30팩에서 50팩을 주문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적게 시키면 자주 시켜야 되고 너무 많이 시키면 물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큐브 모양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는 맛있닭이 좋았던 것 같고, 수비드 종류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는 인메이트, 소시지 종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베스틱이 좋았고요. 슬라이스로 얇게 썰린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는 러브잇으로 매달 번갈아 먹습니다. 어디까지나 10년 가까이 닭을 먹어본 저로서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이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반찬은 김치를 먹는데 김치는 살 안 찌니까 <laughs> 드셔도 됩니다. 3번 닭가슴살은 하루 몇 팩을 먹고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 닭가슴살의 섭취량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탄수화물과 지방은 에너지원이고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해주는 주 원료죠. 당연히 구성해주는 단백질을 초과하여 먹게 된다면 지방으로 단백질이 전환되기 때문에 무작정 많이 먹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겠죠. 운동 초심자 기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어야 할 단백질 섭취량 같은 경우에는 본인 체중 곱하기 0.7에서 0.8g을 추천드리고, 근육을 붙이기 위하여 드신다면 본인 체중 곱하기 1.2에서 1.5g 이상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근육이 붙고 숙련도가 올라간 상태라면 체중 곱하기 1.5에서 1.8g 정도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성과 여성의 기준을 예시로 적어봤습니다. 커뮤니티에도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 닭가슴살 개수는 몇 팩을 시켜야 할까? 전자레인지 데우는 방법. 보통 자취할 때 많이 쓰는 옵션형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냉동실에는 100g 기준 닭가슴살이 30팩 정도는 여유있게 들어가는 편입니다. 50팩은 좀 꾸겨 넣어야 <laughs> 들어가지더라고요. 가정에 쓰는 냉장고라면 50에서 100팩 정도까지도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꿀팁을 드리면 갓 냉동실에 꺼낸 닭은 깡깡 얼어있어서 바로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수분기도 많이 날아가서 더 퍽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식사 전에 냉장실에 보관하시면 자연 해동이 어느 정도 이루어질 것이고 이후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1번 생 닭가슴살이 정답은 아니다. 나에게 맞는 닭가슴살 종류를 질리지 않도록 다양하게 매달 시켜 먹자. 2번 머켈남 커뮤니티에 있는 내 운동 목적에 맞는 단백질 섭취량을 계산해보고 매 끼니마다 섭취해야 할 단백질 그램수를 일주일 동안만이라도 지켜보자. 3번 집에 주문해야 할 닭가슴살 개수와 섭취 전 미리 자연 해동한 다음에 데워서 먹자. 그래야 맛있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